눈이. 응. 아.
아침에는 이 정도 날씨가 돼.
그런가? 완전 겨울인데? 까마귀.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어. 아, 이거 먹어야 돼, 엄마. 옥수수물 2개 뽑겠습니다. 품절이다.
이 정도는 그냥 하죠, 이제.
다 성함을 부르면서 예약하시는 거 확인을 한번 할까 하는데 잘 들어주세요. 네, 그리고 준페이 본점팀 김현님 두 분, 신예림님 한 분 당첨됐다고 해볼게요. 1등이 20억이다 라고 하면은 20억을 수령을 받을 때 로또 우리나라 같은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위쪽에 올라가면은 밭으로 들어간다든지 절대 절대 안 됩니다. 그것 때문에 여기 나무가 잘린 거기 때문에 이렇게 차가 오면은 바로 갓길로 나오는 거 꼭 지켜주시고요. 자, 이렇게 넓게.
야. 눈 대박 많이. 근데 이거 튕기는 눈이야.
뭐야, 이거는?
그것처럼. 그 뭔지 알지? 우와. 아, 왜 안 와?
사람이 1등을 했어요. 시어머니 나무, 일본어로는 슈토메노키라고 이름을 붙여서 지어주게 됐는데 중국 사람이요. 그 이유를 뭐라고 했죠? 소나무예요. 나무죠.
아, 그냥 나무.
<laughs> 사람도 없어요. 소나무입니다. 건 없습니다. 제 생각에 요 땅 주인도요.
엥?
무슨 무슨 누구누구 나무 뭐 이거 좀 노리고 만든 것 같기도 하고 쪽으로 나올 거예요.
와, 눈 미쳤다. 오.
아, 그 바닥을 밀어놔 버려갖고.
차 가야 되니까.
여기서 쓰면 어떻게 될까?
거기 있으면 저 빨간 콘 다 나오는데. 됐어?
여 나무 두 개 딱. 나는 아이스크림 안 먹어.
여기서 아이스크림 안 먹을 거요. 짱나네. 나 먹는다고도 안 했는데 당연히 먹을 것처럼 알고 있네.
식품들이다.
<laughs> 뭐, 식충이? 진짜 말넘심.
이 눈이 잘 나올까?
어디가? 아빠 거기 누워볼래?
누워봐.
여기 누워서 하나 찍어줄까?
우와, 마마, 이거 엄청나네.
아, 근데 너무 깊지 않아? 한번 누워볼래?
어!
<laughs>
누워봐.
기념사진이지 뭘. 그래, 모자 쓰고. 아니, 만세하고 누워야지. <laughs> 됐어, 가자.
아이고, 차라.
여기 둘이 서봐.
우리 정신 뭐냐?
여기 둘이 서봐.
여기에.
어, 둘이 거기 서봐. 엄마도. 어, 여기 괜찮은 것 같아.
네가 이리 와. 그래야 키가 조금 맞겠다.
오른쪽으로 더 가야 돼. 이거 봐봐. 뭐 이거?
안 좋냐? 배경이 안 좋아 별로냐?
뭐 찍고 싶으면 찍어. 찍어줘? 아빠 일단 오라고 일단.
아, 여기가 호수구만.
그래, 지금 저거 보러 가는 거라고.
야, 시간이 19분 남았다는 거지.
아빠 가는데 시간도 있잖아. 우와, 멋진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자.
아, 눈이 미쳤다. 우와, 우와. 뭐?
저거 있구만. 저거.
뭐?
이제 바로 밥 먹으러 간다 하디. 뭐 한다디?
아, 무슨 폭포 보러 가야 돼, 폭포. 이거 봐, 엄마.
투어에서 빠지는데요. 겨울 같은 경우에도요. 눈이 하얀 색깔로, 그러니까
여기는 별로인 것 같은데?
안 가봤는데 어떻게 알아?
뭐 구름다리라 이거.
근데 그 뒤에 그 나무랑 산 그게 보이는 거라고.
폭포 있다니까.
그래, 폭포. 여기 하이라이트인데 그걸 안 봐도 될 것 같다니. 엄마 멋지지?
오, 물도 파랗네.
그지? 와우. 오.
뒤에 나무들 하얗게 있잖아.
어.
딱 맨 꼭대기.
어.
그걸 당겨서 찍어봐. 당기면 화질이 깨져버리지.
봐봐. 이렇게?
그래, 예쁘잖아. 너무 당겼어. 그거 한번 찍어.
동영상인데?
아, 그래?
엄청 질퍽거리네. 엄마! 고구마 말랭이 하나 할래? 어? 엄마 고구마 말랭이? 됐어. 작은 병으로. 먹겠습니다. 새우랑. 자.
여기 맞냐?
어.
아니, 이 시골 마을에 뭐가 막 있다고 막 그래서 밥 먹고 나서, 아니, 밥 먹고 나서.
이게 있지. BA가 있지. 뭐야? 고구마!
뭐야, 한국 직원도 있어? 몇 분이시죠? 지금 사장님인가? 사장님가 봐.
가이드님.
우리나라 사람.
가이드님.
아, 가이드.
응, 와우.
어쩐지. 된장국 맛있다.
맛있어?
연애하고. 나 이런 걸 좋아해. 이런 데 나와.
그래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오면 놀란대잖아. 반찬을 돈 안 받고 계속 계속 주다니?
엥?
이건 더 달라면 주냐?
몰라. 안 줄 거야?
안 줄 거 같아. 그냥 먹어.
눈으로 보는 게 더 이쁘네. 아. 이렇게 보면 예뻐. 예쁘잖아. 완전. 어. 과연 그 인형이 있을까요? 그 인형이 여름에만 파는 거래. 지금 이렇게 눈 오는데 있을까요?
호박 봐라.
할로윈이라고 또 호박 그거 했나 보다. 엄마, 얼만 줄 알아? 10,000원. 오바지. 이거 하나, 요거트 하나 사서 나눠 먹을까? 아니야, 야외야. 사계체 언덕이라고 가면 막 꽃들 있는 그런 데야. 일단 아끼는 신발인데요. 신발이 젖었습니다. 아이씨. 이거 맛있다? 아이스크림 먹어봤어. 원래는 저 들판에 꽃들이 엄청 많거든? 아, 근데 지금 다 없네. 없을만 하지, 근데.
괜찮아? 이거 맛있다는 거야, 없다는 거야? 안 먹어, 안 먹어.
밤이야, 밤. 어이? 네. 여섯, 여덟, 열. 친구들. 나는 안 먹지만.
이거 친구들?
응. 깨꽁, 깨꽁. 오른쪽. 깨꽁. 꽁.
이치란. 엄마 아빠는 이거. 그리고 나
나는 숙주 많이 든 거.
편의점 가는 거 어때?
그랑께 일단은 좀 누워 뭐 잠을 씻고. 어이? 이거 물 먹어?
이미였어? 어, 물 거기 따르면 돼.
では先失礼いたします。お預けいたします。
계란 삶은 계란이야?
응, 반숙란.
では先失礼いたします。
失礼いたし ます。
이거 뭐예요?
라멘이고
お待たせいたし ました。
이것도 나와 보이네.
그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처음이니까 풀세트로 시켰다고. 이거랑 세트랑 김이랑 계란까지. 김은 따로 싸 먹어? 나도.
근데 이거는 뭐야?
고사리. 아, 고사리? 아니, 미역줄기인가? 어, 맞아, 미역줄기.
안 먹어.
안 먹어? 그럼 엄마 줘.
아니, 먹으라고.
뭐?
아빠 화장실 가고 싶으면 먹으래. 그럼 밥만 넣어. 밥만 넣고 엄마 줘. 엄마 좋아하니까.
아, 그만 먹으래.
뭐야? 먹을 거면서 뭘 안 먹어, 안 먹기는.
아, 엄마가 싫은가 봐.
저는 밥이랑 계란만 추가했습니다. 먹어보고 맛있으면 밥 달라 그래. 엄마 어때?
매콤하다.
그지? 어, 매콤하다고? 많이 안 매운데? 아빠 먹어봐. 엄마는 먹을만해? 아니면 별로야? 먹을만해? 엄마 그거 김도 먹어야 돼.
김을 어떻게 먹어?
면이랑 싸먹는 거야.
면을 어떻게 다 먹어?
면 먹을 때 김 한 장 얹어가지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싸먹으면 되지.
국물하고 끓여나니 좋다.
좋아?
응.
오, 이치란 성공입니다, 엄마는. 아빠는 어떨까? 엄마는 3배고 아빠는 4배야. 어때? <laughs> 별론가 봐, 아빠는. 별로야? 말문도 잃어붙다.
뭐 따로 따로 들어?
아니, 여기다 깔면 되잖아. 맵다며. 아, 나. 우리 캐리어 자리 많이 남지? 6개 사도 돼? 사실 마음은 더 사고 싶은데. 민호가 좋아하니까 2개.
됐어요. 아, 저 있다, 김. 오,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이고.
대충 하다가.
갔다 올게. 혼자 여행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차로 갈 거예요, 가차. 저 건너야 돼요. 아. 준비다. 똥 매려. 이거 뭔가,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다른 가차샵. 들어가겠습니다. 어. 네. 이거 이따 해야지. 아, 어떡하나? 중복. 하나. 소박하게 3개만 했습니다. 왜냐면 공항에 있을 수도 있어. 근데 그래서 뭐 냉동 찾아가겠어요. 냉동. 어이? 옥수수? 아니야, 나 아이스. 냉동 음료수 마셔. 냉동. 냉동.
으깨 으깨래요. 으깨 으깨. 딱 이렇게 빼고 이거를 으깨, 안 으깨지는데? 으깨 으깨 으깨. 카페. 어이? 이거 알아서 되나? 뭐가 나오나? 뜨거운 물? 우유가 나와야 되는 건가? 완전 달달한 초코 쉐이크. 존맛이네. 오늘도 혼자. 오늘도 그런가 봐. 으예.
어묵 사러 가는 거야?
저게 어묵 판다니까? 어묵 기계가 있어.
아, 어묵? 왜 져서?
어.
좀 크다.
아, 있을 것 같다, 여기는. 여기서 고르는 거야. 엄마, 엄마 이거 곤약 먹을 거지?
응.
아이, 아이.
이거 뭐야? 저거 아니야?
뭐?
스파게티?
맞는 거 같아. 감자과자 맛있대. 이거 사.
샀나?
어묵, 이거.
너 많이 먹어.
알았다. 막상 먹으면 마음이 달라질 텐데.
아니.
이걸 찍어 먹어.
아, 매워.
그 맛살도 틀려. 맛살이 굉장히 촘촘히.
응. 아, 그래?
응, 응.
빽빽해? 무가 맛이 잘 들면 되게 맛있는데 이거 맛이 안 든 것 같아. 무가 좀 딱딱해.
여기도 와사비가 들어갔나?
좀 덜 들었다.
응?
그 희한한 생각.
이건 뭐 대장.
채소? 채소 뭐? 뭐라고 어묵 어떻다고?
어묵은
응.
맛이 없어. 어묵은 뭐 부산 어묵이지.
와, 오늘 하늘 짱 예쁘다. 하지만 집에 갑니다. 오른쪽! 아, 그렇지. 아빠 된장, 엄마는?
나는 선택해.
나 소금.
나도 소금.
이게 소금이야?
위에가. 아따.
급해, 엄마는.
나 이렇게 들어주라고.
그러니까 엄마 배고픈가 봐.
급하다고 음식 앞에서는.
아, 엄마 왜 돼지고기 넣지 말라니까 왜 돼지고기 들어가 있어?
다 들어가니.
엄마 돼지고기 나 저거 먹지 말고. 나 먹을 테니까.
안 들어가고 새우라며.
차슈까지. 어, 아따. 면 추가했더니 엄청 많네. 돼지만 나 안 나.
이러고 만나. 빡빡하게 해야.
응.
이치견 몇 점?
라멘?
어.
라멘 솔직하니 40점.
어. 왜?
면도 익다 말았고 베이스가 너무 짜.
아.
우리 입맛에는, 내 입맛에는 너무 짜.
아. 짱 귀여운데 23,000원. 너무 비싼데. 이거 사야지.
이건 뭔데?
멜론맛 초콜릿.
아우, 쉬어.
쉬지. 춥다 추워. 이거 갖고 싶어.
누구한테 보여주는 거야?
아! 좀비.
Dear passengers, we'll be landing shortly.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
손님 여러분, 이 비행기는 인천에 도착했습니다.